오늘의 말씀은 사무엘상 이 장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한나를 돌보시사 그로 하여금 임신하여 세 아들과 두 딸을 낳게 하셨고 아이 사무엘은 여호와 앞에서 자라니라. 오늘 성경 내용의 이야기는 한나가 세 아들과 두 딸을 낳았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녀를 낳을 수 있었는데 하나님께서 태의 문을 닫으셨던 이유가 뭘까? 우리는 오늘의 말씀을 통하여서 생각하게 됩니다. 불임이라는 것, 한나에게 있어서 그것은 광야의 삶과 같이 삭막한 삶이었습니다. 왜 한나에게 광야를 하나님께서 지나가게 하셨습니까? 광야는 바로 그의 믿음을 바라보는 시간이었다라는 이야기인 것입니다. 다른 말로 표현한다면 광야는 그의 믿음을 테스트하는 바로 공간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 성경을 통하여서 우리가 알 수 있는, 믿음을 드러낼 수 있는 시간은 바로 시련의 시간 가운데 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내 삶의 고통이 여전히 가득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여전히 신뢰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하나님을 구하는 모습을 가지고 라는 이야기인 것입니다. 출애굽의 일 세대들은 바로 광야의 길을 걸어오면서 믿음을 드러내지 못했습니다.
결국은 일 세대들이 여호수아 갈렙 외에는 아무도 가나안 땅을 받지 못하고 그들은 광야의 길에서 죽음을 당하게 되는 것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여호수아 갈렙, 그들은 하나님께 믿음을 보였습니다. 내 삶의 상황이 어떠하든지 하나님의 약속은 분명하고 그 약속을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은 우리를 반드시 이끌고 가시면서 우리에게 있어야 될 모든 것을 허락하시는 분이라는 믿음 속에서 그들은 고난의 길을 걷는 그들의 모습을 나타내주고 있는 것을 바라볼 수 있습니다. 한나는 바로 불임의 광야에서 믿음을 드러내므로 하나님의 마음속에 들어가는 사람이 되었고, 그로 인해서 이제 하나님이 그의 삶의 길 가운데 모든 것들을 열어주시는 은총의 삶을 누리게 되는 것을 오늘 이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광야, 믿음의 시간이라는 거, 그것을 꼭 기억하시면서 인생의 광야를 만날 때 한나처럼 하나님을 여전히 신뢰하고 하나님을 구할 수 있는 믿음의 모습으로 여러분의 인생길을 걷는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광야는 우리가 지금까지 인생길에서 쌓았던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드러내는 시간이라는 것. 주님, 오늘의 말씀을 통해서 말씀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의 말씀을 잊지 않고 인생의 시련의 시간 때마다 바로 하나님이 내 믿음을 보기를 원하신다는 그것을 기억하면서 하나님을 향하여 나아가 하나님을 구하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통하여서 오늘 다시 일어날 수 있는 믿음의 사람의 모습을 우리가 우리의 삶 속에서 드러낼 수 있도록 우리의 믿음을 도와주시기를 원하오며 나사렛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